어떻게 카습 할 거야?
카스 판이 낫지 않을까? 이대로 하다가는 너 오늘 뱅족 못함.
자, 하러 갑시다.
길막, 길막,
갑시다. 응, 아니야.
길막.
응, 실패. 엄마.
엄마야. 사람 치네.
엄마야.
아주 사람까지 치겠다. 사람까지 치겠어.
<laughs> 그렇다고 널 칠 수도 없잖니.
아니, 그건 너무 무서운 소리 하지 마셨네.
차. 완벽한 주차.
학생 한 명이면
<laughs>
이거 가서 열어놓고.
오, 센스 좋아.
아,
근데 네가 인식을 못했어.
아니 이런 망게임.
하나, 둘, 셋.
아, 뭐 하는 거야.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맞춰야 되냐고.
일부러 하나, 둘, 셋 하고 눈치 보면서 바로 했는데.
아, 너가 발 안 누르게 돼. 뭐지 하고 <laughs> 놓치고 나도 한 바퀴.
아, 나 해킹 오랜만이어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
나도 그 생각 오랜만이라서.
우리 이거 초창기 때 진짜 많이 했는데.
물론 실패로.
딱 올해 초가 많이 했었지, 올해 초에.
여긴 열면 바로 끝이니까.
응? 아, 무뎌졌다, 확실히.
뭐였어? 이거 끝나면 나 일단 잠깐 테러바이트 불러서 총알을 장전해.
일단 정면은 다 열었고, 어떻게 내가 A 쪽 열까?
열어놔.
아, 하나 실수했다.
개 하나, 개 하나. 다 할?
충분히 먹긴 하겠는데 좀 금액이 아깝게 안 되겠다.
무조건 비상금고를 못 살 것 같긴 하다.
나갈 때를 기대해야지 뭐.
비가 어디 있는 거지? 니 쪽에?
아, 니 쪽에.
아, 내 쪽이야? 근데 가능할 것 같은데? 어차피 나는,
아, 뭐야, 나 휴재용 드릴 안 했었구나.
아, 그럼 못 먹어, 어차피?
어.
아, 그럼 상관없긴 하다. 그냥 나가자, 뭐.
하나, 둘, 셋. 아, 엇박 하려고 했는데.
아, 진짜 거의 비슷하게 맞췄다, 그래도. 아, 이 자식. 자꾸 나를 암살하려고 해?
올라가지 마. 거기서 만약에 올라가서 별 뜨잖아? 나도 별 떠.
아, 그건 알지. 에이, 나도 몇 번째인데, 이제.
아, 그건 알지. 에이, 나도 몇 번째인데, 이제.
그 말을 하는 순간 니 여기 계단에서 넘어졌지. 아, 잡으랜. 돈을 잡아.
아니, 나 뭐, 왜, 아니, 왜 못 들어가, 진짜.
돈을 잡아, 돈을 잡아.
시간 이상해.
가자.
알았어? 잠깐만.
일로 가는 거지? 응.
어, 그쪽 맞아.
빨리 와. 나 앞으로 할 거임.
아씨, 아, 그러길 왜.
나,
운전하느라. 나, 어, 야, 이제 <laughs> 속았잖아.
아, 안 돼.
속았잖아.
왜 죽여야 돼?
혹시 모르니까?
자, 나 1인칭 운전 중이야.
아, 이게 1인칭으로 하지 마.
근데 1인칭 그 운전하는 맛이 진짜 지림. 오! 오! 오토바이 안 돼! 아, 1인칭만 뚫린다. 아, 1인칭 못하겠다. 원래 운전은 역주행이랬는데. 근데 얘도 버스랑 바꾸면 얘가 이기지 않을까?
아니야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버스는 아니야!
아니야? 버스가 아니야!
아니, 얘 왜 이러냐고. 아, 진짜 미치겠네. 근데 안 갔어.
근데 신기한 게 돈은 안 까이고 있어.
어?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아, 맞아.
오! 아니, 지금까지 엄청 많이 부딪히지 않았어? 세게?
어, 막, 입히고. 쎄까지는 아니어도 좀 뭔가 돈이 깎일 것 같이 <laughs> 불신했어.
오, 그렇게 부딪히긴 했지.
범퍼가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200만 달러.
그러면은 범퍼가 범퍼한가 봐, 그냥.
아, 네가 아마 플레이인 것 같다.
그랬으면 좋겠다. 오, 예.
왠 줄 알아? 네 캐릭터 눈빛이 딱 악소한 캐릭터였거든.
어. 아니, 미쳤네.
그게 원래 악소한 캐릭터가 그거야.
아, 아.
플레이.
아?
아, 불편해.
옵션이 없는.
아, 3분 12초 아쉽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많이 부탁드립니다.